두 분 토론해 주신 그 내용에 대해서 질문을 조금 받고요. 그 질문에 관해서 이야기를 조금 나누고 오늘 포럼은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혹시 이 현장에 참여하신 분들 중에서 혹시 질문 갖고 계신 분들이 있으실까요? 아니면 그 온라인으로 참석하신 분들 뭐 채팅방에 올려주시면 저희가 그 질문을 공유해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오늘 강의 굉장히 다 재밌었고요. 토론도 굉장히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이렇게 저도 이제 시흥시에 서울에만 쭉 살다가 시흥시에 이제 와가지고 여기 이제 그 서울대학교 거기 교직원 숙소에 지금 살고 있는데요. 한 1년 정도 조금 넘게 한 2년 좀 안 됐나요? 좀 살고 있는데 좀 느낀 게 뭐냐면 이 시흥시가 보니까 권역이 예를 들면 정왕동 쪽은 좀 안산시 생활권이고 저쪽 그 구시가 쪽은 좀 부천 생활권에 가깝고 또 여기는 사실은 송도하고 또 같이 묶여 있고 이렇게 좀 분산이 돼 있거든요. 이제 그러면 분산돼 있다는 게 뭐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러면 사실은 어떤 도시 계획을 세우고 뭔가 이렇게 이 시에서도 뭐가 필요하고 뭐가 필요할 때 이렇게 그 뭐 예를 들면 이쪽은 뭐 송도에 뭐가 들어설 거를 감안해서 뭐 이거를 좀 역할을 나눈다든가 뭐 아니면 안산하고 뭐 역할을 이런 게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우리나라가 사실은 좀 그렇게 안 돼 있고 이 지자체가 서로 인근에서도 경쟁을 하잖아요. 그러면 결국은 어떤 건 중복이 되고 어떤 거는 좀 이빨이 빠지게 될 텐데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여기 뭐 부시장님도 계시지만 그런 것들을 조금 이게 좀 도시 구조가 어쩔 수 없는 것 같은데 그렇다 그래가지고 뭐 여기를 뭐 있는 논밭을 다 없애고 몽땅 다 뭐 메가로폴리스로 만들 건 아닐 거고 뭐 현실적으로 그렇게도 안 될 건데 그런 것들을 좀 인근 지자체하고 어떤 좀 소통이나라든가 어떤 역할 분담에 대해 좀 명확하게 좀 잘 돼야 도시가 조금은 더 지속 가능한 어떤 그 좀 그런 짜임새 있는 도시가 되지 않을까 약간 좀 그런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이게 좀 잘못하면 누더기처럼 될 수 있기 때문에 똑같은 게 막 그렇게 될 수도 있고 어떤 거는 또 정말 있어야 되는데 없는데 이제 그렇게 자원을 쓰다 보니까 여력이 없어지고 뭐 이런 것들을 조금 해결을 해 주셨으면 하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네, 혹시 답변 뭐 해주시면은 고맙겠습니다.
네, 그 부분은 우리 부시장님과 우리 정책기획과에서 답변이 돼야 되겠지만 제가 그냥 말씀을 조금 드리면 저희가 2050 시흥의 도시계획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용역 중에 있고 최종 마무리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 부분에 선생님 주신 말씀 맞는 말씀이고, 전체를 대한민국 하나로 보고 이 도시를 인근 도시와 함께 연계해서 풀어가는 것이 마땅한 일인데, 말씀처럼 각 지자체가 각자의 도시에 맞는 것들을 우선 우리 시민의 편의적으로 만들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2050 도시비전에 시흥시 계획에 조금이라도 그런 부분들 말씀 주신 부분이 삽입될 수 있도록 부시장님과 정책기획과 쪽으로 반드시 그 말씀 전달해서 담아질 수 있도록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혹시 또 다른 뭐 의견이나 질문 있으실까요? 질문이나 또 마지막으로 오늘 질병과 전쟁과 인류의 역사에 대해서 큰 이해를 가르쳐 주셨던 우리 홍윤철 교수님께서 마지막 마무리 말씀 해주시고 뭐 시장님 또 부시장님 한 말씀 부탁을 드리는 걸로 하고 곧 다른 질문이 있으면 그 질문 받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우리 보좌관님 한 말씀? <laughs> 네, 질문 없으신가요? 질문 없으시면 우리 부시장님 혹시 네, 궁금하신 거나 아니면 뭐 토론 나온 것 중에 의견을 마무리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우리 좀 전에 이렇게 좋은 또 그 지역 상황 말씀해 주시면서 좋은 의견 말씀해 주신 우리 토론 참여해 주신 분께 감사드리고요. 저희 시흥시가 항상 안고 있는 고민입니다. 예, 권역이 그렇게 좀 분리 아닌 분리 현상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그 시정 수행하면서 고민을 하고 있고요. 그런 이제 다만 이제 지리적 여건으로 이 불가피하게 뭐 지역 수요가 또 있는 곳에서는 약간 뭐 기능이 중복된다 하더라도 조금 그 분산해서 이렇게 만들려고 하는 그런 계획은 갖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권역별로 좀 적정하게 배려되고 설치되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다는 말씀드리고요. 항상 그거는 이제 같이 시정에서 고민하면서 생각하고 있다. 그렇게 드리고 오늘 이제 서울대병원 또 치과병원 이렇게 유치하고 건립개혁을 하면서 또 저희가 오늘 이제 대학과 도시 포럼 이런 주제로 이제 금년도 이제 11번에 걸쳐서 이제 용역 프로그램 일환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과정에서 그런 내용이 또 충분히 더 추가적으로 반영이 돼서 결과가 여기에 좀 더 좋은 발전 방향에 담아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그리고 홍윤철 교수님 특히 아주 좋은 그 구상 또 아이디어 이렇게 앞으로의 미래 도시에 대해서 좋은 컨셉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홍인철 교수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시흥을 저희 이제 병원이 여기 이제 105 병원도 이제 질 계획이고 캠퍼스도 있고 이제 이런 여건들이 이제 만들어질 텐데 저 시흥시 입장에서 이 문제를 그냥 병원 하나 세우는 것 또는 캠퍼스 하나 만드는 것으로 보지 않아 주셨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사실은 서울대학교가 캠퍼스를 만들고 우리 병원이 들어온다는 것은 제가 이제 그 교수의 일원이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 세계적인 자원이 한 곳에 모인다는 뜻인 거거든요. 그리고 한편으로는 시흥시는 사실은 발전해 나가는 도시고 상당한 인프라도 갖고 있고 자원에 있어서 정말 어디 뒤떨어지지 않는, 그렇다면 전략을 세계 1, 2 도시의 전략으로 가야 되는 것이 아닌가. 이게 그냥 그 수도권의 한 잘 나가는 도시, 이 전략을 하기에는 너무 좋은 자원이 들어오는 겁니다. 그럼 그 자원들을 활용을 해서 세계 1, 2 전략은 과연 무엇이냐, 커뮤니티 전략은 무엇이냐, 이런 차원에서 보셔야지 될 것 같고, 서울대 병원도 병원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의료의 네트워크의 하나의 중요한 포인트다, 이렇게 보시는 게 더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자원을 더 활용하시는 쪽으로 <laughs> 전략을 좀 잡으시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홍 교수님께서 사실은 그 smart health city 개념부터 도시 정책, 도시 개발의 목표를 어느 쪽으로 가져가는 것이 필요한지에 관해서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시민이 건강하고 국민이 건강한 사회를 만드는 게 사실은 어쩌면 도시정책 또는 국가정책의 궁극적인 목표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각 부분의 하위 정책들이 서로 경쟁하고 그 하위 시스템을 효율적으로 개발하는 것이 궁극적으로 최상위 시스템인 사회나 국가, 지방자치단체를 발전시키고 또 시민과 국민이 행복한 사회를 이루어가는데 오히려 거꾸로 작용할 수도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고요. 아까 홍 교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메트로폴리탄 도시의 그 사진이 그런 걸 상징적으로 보여준 게 아닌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대학과 도시 포럼을 통해서 얻고자 하는 지혜는 도시의 궁극적인 발전의 모습이 시민과 국민이 행복한 형태로 진화해가는 모습을 함께 고민하고 논의하는 장이 되기를 바라는 그런 바람에서 시작을 했고요. 오늘 토론에서도 그런 방향성이 매우 중요하게 부각이 돼서 큰 의미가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발표를 해주신 서울대학교 병원의 조영민 단장님, 그리고 치과병원의 김성균 단장님, 그리고 발표를 해주신 우리 홍인철 교수님께 감사를 드리고요. 두 분 토론해 주신 한진옥 박사님과 박명희 소장님께도 큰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오늘 바쁘신 시간 중에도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시흥시의 우리 이소춘 부시장님 감사드리고, 또 보건소에서도 굉장히 많은 우리 연구원 또 직원분들이 참석을 해 주셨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이신 모든 분들의 소망을 담아서 우리가 더 아름다운 건강한 행복한 도시를 만드는 지혜의 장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포럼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